안녕하세요, 박지훈입니다. 오늘은 first beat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해보려고 그러는데요. 예비박을 잘 진행한 다음에 first beat을 어떻게 하느냐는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러면 그 first beat을 어떻게 해야 하느냐? 일단은 first beat이 내려가는 그 에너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첫 번째 first beat은 손으로 내려가긴 하지만 제 생각에는 두 가지 에너지에 의해서 내려갑니다. 첫 번째는 지구가 끌어다니는 중력에 의해서 손이 내려가게 되죠. 근데 중력에 너무 의존할 수 없고 손으로 움직일 때는 손에 의한 근력에 의해서 또 내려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제 의견으로는 근력과 중력이 50대 50으로 first beat을 그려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만약에 중력이 너무 강해지면 힘이 없는 지휘가 first beat이 될 수 있고, 만약에 근력이 너무 강하면 굉장히 둔한 first beat이 되겠죠. 그리고 또 더 중요한 거는 first beat을 조금 길게 내려올 수 있도록 연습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서서 연습을 하셨을 때 눈에서 그리고 배까지 내려올 수 있도록, 배꼽까지 내려올 수 있도록 연습을 많이 해주세요. 간혹 가다가 어떤 학생들을 보면 지휘의 first beat이 너무 짧게 지휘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나머지 빛을 크게 지휘하는데 그렇게 되면 여러 가지 문제점이 생깁니다. 특히 오케스트라를 지휘할 때는 오케스트라 단원들이 first beat을 정확하게 보기를 원하기 때문에 자꾸 습관적으로 first beat이 짧아지면 굉장히 리허설이 어려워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first beat 할 때는 눈에서부터 배꼽까지 길게 내리는 연습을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first beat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